안녕하세요. 2019년 8월 12일 출근길 5분 큐티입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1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 예물이 가축의 떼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laughs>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laughs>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모이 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여 제단 동쪽 재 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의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레위기 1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말씀에는 제사를 지내는 그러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일 경우와 또 그 예물이 양과 염소일 경우, 그리고 그 예물이 새의 번제일 경우, 이 세 가지에 대해서 <laughs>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쭉 묵상을 하다 보면은 눈에 뜨이는 문장들이 나옵니다. 3절에 여호와 앞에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4절에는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말씀은 9절에 여호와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거 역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에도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 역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17절에도 후반절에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에 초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저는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그 제물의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일단 정성껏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고귀한 것을 정성스레 바친다라는 의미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흠없는 제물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죄 없는 것을 좋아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즐거워하실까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가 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흠없는 제물을 기뻐하심으로 제 안에 오랫동안 묵었던 죄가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늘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것이 또 무엇인가, 이것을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또 정성스럽게 제가 하나님께 드릴 것이 또 무엇인가, 그것이 시간이든 재능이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그 무엇이든 그것을 기쁘게 드려서 오늘 하루를 살면서 오늘 말씀처럼 아, 내가 오늘 하나님을 이렇게 기쁘게 해드렸구나, 그런 만족감과 기쁨이 있는 하루가 되도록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참 날씨가 많이 더울 것 같습니다. 건강하시고 오늘도 오늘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